엄격한?
예, 뭐, 근데, 어, 이제 친구끼리 해도 랭크가 안 되니까, 어차피.
응.
그거,
갑니, 갑니다.
오케이.
어, 씨발. 아, 씨.
그거에 기세를 다섯 배는 세게 팍 치더라고요, 얘가.
그럼 날라가던데, 나는.
근데, 야, 정확하게 여기 오기나, 근데, 그렇게 하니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스핀은, 형님이 하는 스핀보다 좀 약해서 그대로 들어오긴 해. 떨어지고 나서 튕기는 방향이 솔직하긴 한데, 아, 그래도 치기 힘들더라고.
아, 씨.
아, 이게 왜 형님, 이게 왜 형님이랑 치니까, 뭔가, 어, 뭐야. 아이씨.
어, 뭐야, 왜 이렇게 세? 아,
와우! 아, 아이씨.
Thank you. 아, Thank you.
아, 이게 오랜만에 치니까 진짜,
아, 왜 이러지? 너무,
형이 진짜 감사하긴 감사했나봐요. 아, 씨발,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 그러니까 이러니까 졌지.
아,
이렇게 계속 날려먹었거든요. 이게, 아, 아, 씨. 뭔가 마음대로 안 되네. 으아, 아,
오우, 씨, 엣지 걸리는 줄? 아, 뭐, 왜 이래?
아, 씨. 진짜.
아, 징글징글하다, 진짜.
야, 정말 졸, 진짜 졸전이다, 졸전.
<laughs> 졸전이다. 이런 졸전도 없다, 씨. 야,
아, 씨.
아, 씨벌.
<laughs> 아, 씨야, 이걸, 야, 이걸 못 치냐.
너 멋지용?
야, 씨, 거의 뭐 시속 진짜 일 킬로미터, 시속 진짜 영 점 오 킬로미터로 씨발 굴러가는 거는, 야, 못 치네.
항상 긴장하라우.
아, 씨. 아, 오늘 왜 이러냐, 진짜.
아, 이거 오늘 최악인데, 진짜. <laughs> 둘 다? 왜 이러냐, 이거.
야, 이게 안 치다가 치면은 진짜 뭐, 뭐, 뭐 이상해.
그러니까, 이게, 좀 약간, <laughs> 아, 좀 약간 적응 시간이 필요해. 어.
진짜 말해. 나 탁구는 진짜 좀 그런 것 같아요.
오케이.
골프는 그런 거 별로 없잖아, 솔직히.
아, 그치. 골프는 뭐.
어, 근데, 아, 탁구는 뭐, 어, 왜 이렇게 세지? 이게, 내가 공을 어떻게 던졌더라?
음, 그렇게 던졌어요, 늘.
어? 내 점수나?
뭐야? 왜, 왜 들어와? 내가 쳐서?
제대로 넘어갔나? 아니, 제대로 넘어갔나 보다, 그럼.
아, 걸렸는데? 네트에 걸렸는데?
그러니까, 레트로 검어서 넘어갔잖아요.
아, 안 걸렸나?
그, 그 땅바닥을 치고 넘어가.
아, 순서를 무시한 히트.
어.
아, 내가 그냥 쳐버렸네.
아, 아, 그 형이 도와준 거네.
아, 씨벌. 아이고. 아이고, 조졌네, 이거.
따사! 오, 씨발!
오케이.
야, 이게, 이게 돌아오네. 어, 뭐야? 아,
아, 씨.
오케이. <laughs> 졸전은 졸전인데 존나 박빙이야. <laughs>
그, 원래 그래. 족밥 싸움이 재밌다고.
아, 씨발, 깜짝. 어우, 씨, 야, 이거 쳐서 좆될 뻔했다.
나이스!
아! 아.
<laughs> 나이스!
뭐, 야, 서브, 서브를 뭐 제대로 치지를 못하네.
거의 뭐, 포인트는 다 서브로 나왔어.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진짜. 오케이, 아휴, 씨.
아, 씨. 아, 크냐.
어우.
야, 씨.
완벽했다. 완벽했다, 완벽했어.
치러 갈 엄두도 안 났다.
다 작전대로. 아, 씨. 이거 칠 거면은, 가, 살림으로 날려야지.
그렇지. 아이고, 씨. 아, 씨.
<laughs> 이건 쳐야지.
아, 그렇게 받았으면 안 되는데. 아.
이거는 쳤어야지. 아이고, 씨. 오, 씨, 야.
예.
무슨, 뭐, 빨려 들어오시네, 오늘. 이미 저는 짱꼴라의 커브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아.
이게, 형님 짱꼴라, 짱꼴라. <laughs> 형님이 짱깨 하던 거야. 형님이 짱깨 그 자체였던 거야.
아니, 씨.
어이, 씨.
사람을 짱깨 취급을 하네.
<laughs>
어, thank you.
아이! 아, 씨.
아이, 씨발, 내, 내 코에 내가 당하네. 오케이.
아, 야, 진짜 개못해, 진짜. <laughs> 존나 못해, 진짜.
아니야, 잘하고 있어. 오케이.
<laughs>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야, 뭐 할 수 없어. 잠깐만, 아, 잠깐, 잠시만요. 집중, 집중. 가자.
가자.
아, 씨, 공이 왜 이렇게 <laughs> 직선을 못 던지겠지? 어휴.
아, 씨, 엣지 안 걸리냐고.
야, 웬, 웬일로 좀, 드디어.
아, 씨. 오케이.
아이씨! 이렇게 던졌나, 내가? 어, 어, 아닌데? 오, 씨발.
아, 씨, 컸어, 컸어, 컸어. 아.
아, 아직 나구나.
아, 씨.
오케이. 좋아.
아, 커, 커.
오케이. 좋아. 이 라운드는 완벽하게 잡았다.
아, 씨.
와, 어? 내 점수네.
응. 아예 나 땅에 안 닿았어. 저, 아이고, 씨.
어, 아예 안 돼. <laughs> 오, 다행이다, 씨. 하. 야, 이거 어떻게 받았대?
오케이.
야, 대박인데? 거의 스매싱이었는데, 진짜.
아, 야, 왜 이렇게 세게 나가냐고.
아, 이걸 왜 이렇게 받으라고 하지? 애초에.
아이, 뭐해, 씨. 예.
오케이. 왔어!
아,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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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좋아, 좋아. 자신감을 되찾기 시작했어.
오케이.
아이, 씨발.
오케이.
아, 이런. 뭐지? 대륙의, 대륙의 커브에 익숙해진 거 아니었었나?
<laughs> 아, 나이스.
아이, 씨발.
잘한다, 잘한다. 하나 더.
에라이.
아, 쎄.
어.
아.
아이, 자꾸 왜 이렇게 공을. <laughs>
그렇게 해주면 그냥 끝나는 거야.
야. 그니까, 아, 이렇게 받으면, 이렇게 받으면 안 되는데. 아,
이렇게 끝나는 거야. <laughs> 그렇게 주면 안 돼.
아, 왜 자꾸, 왜 자꾸, 그러니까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왜 자꾸 이렇게 받으려고 하지, 내가.
<laughs> 어, 나도, 어, 간만에 하니까 자꾸 이렇게 막 올려봐도, 아.
어. 그러니까, 자꾸 좀 더 뛰어줘, 내가. 아, 씨. 아, 왜 이러지?
어, 감사. 근데 오늘 그런 실수 많이 하네?
그니까, 뭐, 서브 타이밍을 못 잡으면 못 잡.
아, 씨발, 렉. 아, 씨발.
오케이.
나이스.
아! 아, 너무 빨랐다. 나도 뭐 새로운 서브를 하나 개발해야 되나?
오,
아이, 아깝다.
들어온 줄?
아이고, 씨발, 이거 지면 끝나구나.
오케이.
아! 이런.
예!
아, 이럴 수가. 첫 번째 판은 뭐다?
연습이다.
연습이다.
아, 먼저 서브하기 싫은데. 오케이.
아이씨.
아, 병신.
아, 왜 이렇게 공을 똑바로 못 던지겠지?
그게 맞아. 나도 혼자 연습할 때 안 되더라고.
왜, 나 이거, 왜, 이게, 왜 공이 막 휘어서 온 거지? 아사!
아, 까.
야, 야. 아, 미치겠다, 진짜.
어, 네트.
아이고, 어우씨!
나이스.
아이씨. 야, 진짜.
나이스.
이런.
아이씨.
응. 이거는 쳐줘야죠.
음. 아, 자꾸 이렇게 받네. 아.
내가 너무 높게 뛰구나, 지금? 평소보다? 그래서 못 치는 거야.
음, 아니, 근데, 어, 좀, 근데 너무 높게 띄우긴 해, 평소보다는.
야, 사, 아!
나이스.
아. 오케이. 오케이.
병신이 따로 없네, 진짜. 아.
아유, 씨.
나이스. 아, 오늘 좀 머네, 거기랑.
네, 아, 그런가? 내가 너무 멀리서 해서 그런 것도 있나? 아, 상관없는 것 같은데. 아, 또 진짜. 아. 오케이.
크다, 크다.
아, 뭔가 타격은 뭔가 좀, 좀 돌아오는 것 같은데, 아, 씨.
아, 또 이렇게 받네, 씨.
오, 씨발.
아.
아유, 씨. 너무 높은가, 내가? 으!
아, 왜 안 쳐주냐?
오케이. 이거 이 백핸드. 아, 아휴.
오케이.
야, 씨. 아, 이거 어떻게 잘 봤네. 뭐야, 공 어디 갔어?
나이스.
아,
나이스.
너무 욕심부렸다.
아, 크다.
보셨죠? 저의 백핸드?
에이씨. 오, 나이스.
어?
안 맞았다.
아, 안 맞았어.
어.
아.
오케이.
아, 이런, 씨발, 야, 이게 안,
오케이.
아이, 씨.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씨. 셌다, 셌다.
어, 씨. 다행이다. 아, 뭐야. 쳤는데.
오케이.
아, 이런.
아, 씨발. 아, 아, 너무 양심에 찔려갖고.
오케이, 오케이. 이러, 이러면 무조건, 이러면 뭐, 어, 이, 양심? 씨, 이거, 이거, 씨, 이거.
뭐 옮긴 거야? <laughs> 재수씨 옮긴 거야?
<laughs> 아, 쿠, 쿠, 쿠션, 쿠션.
뭐 사람 옮기는 거 같던데? 아, 쿠션.
그 큰 쿠션, 엄청 큰 쿠션.
아, 오케이.
어, 뭐야, 왜 이렇게 정상적인 궤도. 이게 쓸데없는 짓 해도. 못 쳐, 못 쳐.
어우, 씨.
오우씨!
나이스.
아! 너무 구석으로 보는.
아, 뭐해?
씨. 아, 이거.
오늘은 넘기면 돼.
어, 진짜.
나이스! 어,
<laughs> 아, 돌겠네, 진짜.
나이스! 아, 서브 착하게 줄게.
에이.
오, 씨발! 예! 예, 예, 예!
아, 오늘은 서브가 진짜 고장이 났다, 고장이.
오 판 삼 승에?
아, 막판 하시죠. 예.
아, 한 판.
어차피 오늘은 형님이 이긴 거고, 나는 그냥 체면치레로 일 승이라도 해보려고 하는 거죠.
아, 두 판 더 하려면 내가 이겨야 되나? 아, 져줘야 되나?
몇 시야?
한 열한 시 반 됐을걸?
아, 근데 형이 요즘, 요즘 아내가 일찍 자서 저도 좀 일찍 자긴 해야 돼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응. 응. 어, 빨리 하고 가시죠. 못 쳐, 못 쳐.
아, 아, 칠 수는 있었어. 근데, 아, 씨. 내가 너무 뒤에 있었어.
<laughs> 아, 씨발, 진짜, 뭐, 이거 뭐 자꾸 이걸 올리냐?
나이스. 그 너무 멀리 있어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자꾸 여기 닿지.
그, 진짜 그런가? 난 평범하게 하고 있는 거, 오우, 씨.
아, 왜 안 쳐지냐, 이거. 아, 오케이.
아.
와, 엣지 진짜 더럽다, 진짜.
이야. 진짜 맛있게 들어갔다.
와, 어, 나이스.
아이고, 씨. 아, 그, 이러면 뭔 소용이냐고.
아이, 씨발. 아니, 뭐, 팔, 이거 치려면은 팔이 몇 센치가 돼야 돼, 도대체. 아, 씨.
고무고무 열매 먹어야지.
그니까. 아, 오늘은 뭔가, 오늘은 진짜 뭐 랠리가 안 된다.
랠리가 안 돼, 랠리가. 야, 넘기면, 넘기면 이기는 거야.
진짜. 좀 조심스럽게 운영을,
아, 뭐 이렇게 크게 나가.
조심스럽게 운영을 해야 되나. 오케이. 아이씨.
아, 고민했네.
아, 정말.
칠까 말까. <laughs>
아, 이씨. 아, 야, 오늘은,
안 된다. 어.
오늘은 뭐가 안 된다. 뭔가. 으이씨.
오.
아. 야, 돌겠네.
아, 짧아, 짧아. 짧을 땐 한없이 짧고, 길 땐 너무 길고. 아이씨.
오씨, 이걸 치네.
아, 엣지 안 걸리냐고.
오, 오씨. 랠리가. 아, 진짜.
아, 잘했어, 잘했어.
그니까, 아. 오늘 나 직원 잘한 것 같아. 아니, 공이 왜 다 절로 가버리지? 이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씨.
어우,
아, 돌겠네. 저, 아니, 어, 뭐, 뭐, 뭔가 이런, 이 정도 세기로 던졌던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높지?
무슨 수평 센서라도 하나 달아봐요.
어? 어, 이게 안, 이게 안 맞다고?
와우!
으아, 오늘은, 오늘은 안 되겠다.
아, 한 세트 봐줄까? 더 치고 싶은데? 아이고.
야, 오늘, 어, 서브가 안 돼, 진짜. 야, 큰일 났다.
아,
이거 그냥 평범하게 쳐야겠다.
어, 너무 오는 줄?
뭐지, 이 족밥, 족밥, 족밥처럼? 아휴.
오!
에이. 잘했어, 잘했어. 오늘 뭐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씨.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야, 진짜, 와, 그냥 박살이 나네, 박살이 났어. 아,
아, 간만에 이렇게 박살냈네. 요즘 계속 내가 졌는데, 최근까지.
진짜, 뭐, 진짜 반격조차 할 수 없었다. 아, 아쉽다. 형님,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고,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바이.
빠이빠이.